이번 영상은 구월 구일 토요일에 발표된 에이알엠의 청약 경쟁률을 살펴보고 한국과 글로벌 비만 치료제의 시장 규모를 살펴보고 에이치엘비제약과 고바이오랩의 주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는 ARM 관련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 여섯 시 사십팔 분에 에이알엠이 미국 증권신고서를 제출했다는 뉴스기사가 나왔습니다. 아홉 시에 가온칩스는 갭이 뜨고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상승합니다. 네이버증권의 종목 뉴스도 ARM 투성입니다. 가온칩스는 ARM 관련주입니다. 구월 구일 토요일 에이알엠의 청약 경쟁률이 발표됐습니다. 에이알엠은 나스닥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오전 여섯 시 사십사 분에 에이알엠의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일이라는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이 소식은 월요일에 반영될 것입니다. 구월 구일 토요일 에이알엠의 청약 경쟁률이 발표됐습니다. 에이알엠은 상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알엠의 최대 주주는 소프트뱅크입니다. 바로 손정의 회장이죠. 손정의 회장은 알리바바도 상장시켰고 쿠팡도 상장시켰습니다. 에이알엠은 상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 비만치료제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비만치료제 관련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엘비제약은 비만치료제를 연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오전 열 시 영영 분에 에이치엘비제약이 비만치료제 비임상시험을 추진한다는 뉴스기사가 나왔습니다. 열 시 영일 분에 에이치엘비제약은 급등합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비만치료제 관련주입니다. 한국의 비만치료제 시장 규모는 천칠백오십칠억 원입니다. 한국 성인의 비만율은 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백 명 중 여섯 명은 비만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비만은 그냥 조금 뚱뚱한 거 아닌가요? 더블유에이치오는 비만을 질병으로 규정했습니다. 질병은 치료해야 합니다. 한국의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이천십팔 년 구백육십팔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천칠백오십칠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한국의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천칠백오십칠억 원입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사조 원입니다. 미국의 비만율은 심각합니다. 미국 성인의 비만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 네 명은 비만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사조 원입니다. 그중 미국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사조 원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과 고바이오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오 퍼센트 상승했고 고바이오랩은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에서 왔을까? 에이치엘비제약과 고바이오랩의 주가를 시장 규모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이 개발한 신약은 국내 판매 중입니다. 비만 치료제도 국내 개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제약은 한국의 시장 규모를 적용받습니다. 반면에 고바이오랩은 글로벌 빅파마의 엘오를 추진합니다. 그래서 고바이오랩은 글로벌 시장 규모를 적용받습니다. 앞서 공부한 대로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한국이 천칠백오십칠억 원이고 글로벌이 사조 원입니다. 한국보다 글로벌이 크죠. 만약에 에이치엘비제약도 에이치엘비그룹의 도움을 받아 글로벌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다면 글로벌 시장 규모를 적용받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HLB제약과 고바이오랩의 주가를 시장 규모로 해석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HLB제약과 고바이오랩의 주가를 개발 단계로 해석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HLB제약은 비임상시험을 계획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비임상시험을 계획 중이라 비만치료제가 출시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반면에 고바이오랩은 엘오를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비만치료제 개발 단계가 좀 더 빠릅니다. 여기까지 HLB제약과 고바이오랩의 주가를 개발 단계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HLB제약은 오 퍼센트 상승했고 고바이오랩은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까지 HLB제약과 고바이오랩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면 빅파마가 됩니다. 이천십사 년 에프디에이는 삭센다를 비만 치료제로 승인합니다. 이천십구 년 삭센다는 시장 점유율 오십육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매출액은 일조 구백억 원을 달성합니다. 삭센다를 개발한 노보노디스크의 시가총액은 삼백사십삼조 원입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면 빅파마가 됩니다. 빅토리 주식티비는 유안타증권에서 무료로 종목 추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추천 종목의 구체적인 목표가와 손절가를 알고 싶다면 티레이더 엠티에스에서 뱅킹 업무의 제휴 컨텐츠에 빅토리 주식티비를 신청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